부부의 인연 그저 우연이 아니다. 싸우고 미워하지 마라. 왜 하필 이 사람이었을까? 왜 다른 누구도 아닌 이 사람과 부부가 되었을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부부는 우연히 맺어지는 것이 아니라 전생에서 이미 깊은 인연을 맺은 존재이다. 어떤 인연은 사랑으로, 어떤 인연은 원망으로, 어떤 인연은 미처 풀지 못한 마음으로 다시 만나게 됩니다. 함께 살아가며 기쁨을 나누는 것도 수행이지만 때로는 서로를 미워하고 이해하지 못하고 상처를 주고받는 그 순간조차도 업을 녹이고 있는 순간입니다. 헤어지고 싶어도 떠나지 못하는 인연이 있다면 그건 이번 생에서 반드시 마주해야 할 전생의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부부는 서로의 거울입니다. 상대의 말 속에 내 집착이 있고 상대의 침묵 속에 내 외로움이 있습니다. 그 인연을 놓지 않고 바라볼 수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업을 풀고 자유로 나아갑니다. 부부는 업을